우리 애들 7명이랑 강아지 5마리랑 더 더 나중엔 손자 손녀들이랑 어디 해외 멀리 나갈 거 있어? 우리 여기로 오자.
그러자.
하, 대가족이네. 걔네들 먹여 살리려면 우리 일 열심히 해야겠다. 도민준 씨는 강의 몇 탕 더 뛰고, 난 조연이든 단역이든 닥치는 대로 다 하고.
그래야지. 그러자.
약속한 거다.
그래. 약속해.
나 노래 불러줘. 한 번도 불러준 적 없잖아.
무슨 노래?
내가 앞으로 도민준 하면 떠올릴 노래, 도민준 씨도 천송이 하면 떠올릴 노래, 뭐 우리가 오래오래 추억할 노래 뭐 그런 거.
별이 유난히도 밝은 오늘 이 시간이 가면 그대 떠난다는 말이 나를 슬프게 하네. 이 밤 다 가도록. 아, 행복했던 시절 많은 우리들의 약속 자꾸 귓가를 스쳐 나를 슬프게 하네. 그대 잘못 아니에요. 왠지 울고 싶어져요. 나는 너무나도 파란 꿈을 꾸고 있었어요.
고마워.
천송이, 네가 듣고 싶어하는 말 다 해줄 수 없지만 네가 그리는 미래에 함께하고 싶은 건 사실이야.
나 깨워줘. 나 이런 유치한 프로포즈 꼭 받아보고 싶었는데.
난 이렇게 유치한 프로포즈 하게 될 줄 몰랐어.
완벽하게 행복하다. 도민준.
왜, 천송이?
내가 사랑하는 도민준.
왜?
우리 이제 꿈에서 깰 시간이야.
당신은 날 위해서 어딘가에 존재해줘. 날 위해서 죽지 말고 어딘가에 존재해줘. 그러니까 내 말은 가. 당신이 있었던 곳으로.